안녕하세요 여러분, 라이라마입니다. 오늘 제가 카카오게임즈 뮤지엄에 찾아왔어요. 여기서 배틀그라운드 낙하산 VR 체험도 할 수 있다고 해서 와봤는데 진짜 실제 낙하산을 타는 기분인지 정말 궁금하네요. 한번 같이 가보시죠. Let's go! 자, 여러분, 지금 카카오게임즈 뮤지엄 스테이지 1 배틀그라운드에 왔습니다. 자, 지금부터 배틀그라운드 관련된 체험들을 할 수 있는 장소에 왔고요. 이렇게 처음에 보급 상자도 있고, 인테리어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고, <laughs> 여기에 자기장이 있네요. <laughs> 자기장의 고통에 몸부림치고 있는 두 명이 보입니다. <laughs> 자, 지금 맵별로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벽면에는. 자, 그 다음에는 소품을 이용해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인데요. 자, 제 친구들이 소품을 하나씩 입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 친구는 삼뚝을 입었고요. 자, 그리고 이 친구는 <laughs> 후라이팬 들고, 후라이팬을 때려야지. 후라이팬을 때려야지. <laughs> 어? <laughs>
아, 총 쏴서 터졌나봐.
아, 그래서 낙하산에 구멍이 뚫린 거구나.
네, 엄청나네요. 화면 여기서 나오고, 아, 그러네.
잘 나오진 않더라.
자, 시작합니다.
간다. 오. 야, 마이크가 있네.
움직여, 움직여.
뭐야, 바람도 불어, 야. 오! 오!
아, 리액션 맞아.
뭐, 아, 잠깐만, 잠시만, 저거
야, 나 너무 세게 했어? 뭐가 떨어졌는데.
지금, 저 손에 컨트롤러.
자, 그리고 스테이지 2는 프렌즈 레이싱이라고, 카카오에서 지금 만든, 약간 레이싱 게임이네요.
오, 라마님 빨라.
뭐야, 왜, 마지막에 왜.
뭐야. 오, 1등, 1등, 1등.
자, 그리고 스테이지 3까지 끝나고 나오니까 MD샵이 나왔네요.
치킨이다.
와, 이거 게임 관련된 굿즈들이 있구나. 야, 이거는 치킨 베개다.
치킨
치킨 베개.
이거는 좀 귀엽다.
배그 관련 상품은 먼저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마우스패드입니다. 네, 마우스패드가 있고, 그 다음에 조그만한 치킨 인형들이 있고요. 그리고 배지도 있고, 그리고 각종 학용품이 있습니다. 학용품이 있고, 그리고 여기 피크닉 매트라고 이렇게 에란겔 지도가 그려져 있는 매트도 파네요. 네. 그리고 스냅백과 배그 검은색 가방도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티셔츠도 팔아요. 배그 관련 티셔츠. 배그 관련 티셔츠도 많이 팔고 있어요. 오, 아주 다양한 티셔츠 무늬가 있고요. 이건 삼뚝 티셔츠네요. 그리고 또 이거는 뭐죠? 아, 이거는 배그는 아니구나. 또 이렇게 있고, 아, 이게 매트, 가방. 아, 그리고 에너지 드링크. 에너지 드링크도 보여드릴게요. 에너지 드링크. 에너지 드링크.
실제 게임에 있는 그거야?
그거 보여주세요. 드링크.
어?
텀블러. 에너지 드링크 텀블러예요.
열리네? 아, 이게 실제로 이렇게 게임의 이 모형이에요?
비슷하게.
아.
자, 이렇게 배그 관련 아이템도 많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카카오게임즈 뮤지엄을 체험해 봤고요. 배틀그라운드 위주로 좀 많이 봤는데 진짜 재밌었어요. 낙하산도 재밌었고, 그 하나하나의 그 소품들 그런 것도 아주 디테일해서 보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의외로 그 카카오 프렌즈 레이싱도 재밌었어요. 그리고 저 MD 샵에서 조그만한 거 샀어요. <laughs> 이거 치킨 먹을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럼 지금까지 RaiRama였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